오.
밀렸다.
야, 왼쪽이 아니고 오른쪽인데?
맞아, 오른쪽으로 방향을 선택했는데?
열려갔어.
죽었다. 잘 가.
어제 첫 홀인데 멀리건 써야지.
세 개 다 써도 되는 거지?
그럼.
좋았어. Nice.
Good shot이래.
꼭 살살 쳐야 가네.
아, 메이드여서.
Good shot.
약간 뽕이다.
앞으로 가면 되지.
응.
오, good shot.
오, nice. 올라가.
올라가라.
올라가.
올라가라. 짧다, 짧다.
아하.
잘못 맞았어.
오.
오, 어프로치 잘하는데.
잘 쳤다. 첫 홀부터 멘탈 이슈.
아, 밑에 그게 없네.
같은데?
뜨거운 물이래. 뜨거운 물.
오! 붙었어. 오, 들어갔네.
들어가라.
오!
오.
와!
와!
Concede.
아.
Double bogey.
네.
왜 뒤에?
아, 우리 계속 못 가네, 선수도.
1등 할 수 있어?
오.
해야지. Good shot.
와, nice.
와.
안 되겠는데?
안 돼.
오!
오. Lucky.
저게 더
와, 잘 맞았다 이거.
왼쪽이냐,
너무 잘 맞았는데. <laughs> 너무 맞았어.
너무 많은데?
거리는 맞나 보네.
짧나?
아니야. 방향이 다르죠. 거리는 맞아.
오.
어.
아, 잘 들었다.
오, 좋다.
조금
들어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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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와, 아깝다.
조금 약.
Nice nice.
어.
아.
너무
잘 쳤네.
네.
Nice.
너무 많이 맞았다.
Nice.
게임 nice.
Nice.
자기는
오, 큰일 나.
오.
오.
너무 크다.
어, 좋은가 본데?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어? 좀 크다.
커?
오.
아, 작다.
어.
아, 좀 컸네.
쳤네. 한 클럽 더 쳤네.
오,
와, 잘 쳤다 이거.
붙었다.
거리 맞아 이거.
거리 맞다.
왼쪽이긴 한데. 아이고, 짧았네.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짧아?
잘 갔네.
바람. 오.
좀 셌어.
우, 우, 우.
어.
Nice touch. Get in.
들어갔다.
안 돼.
아이고, 끝에 셌어.
왼손이면 소고기 아니야?
들어갔다.
나이스.
나이스.
아, 짧다.
오.
약했어, 약했어.
오.
오, 좋다.
아쉽다.
어, 빠졌나?
이것도 큰가?
오, 잘 쳤네.
오.
오.
야, 야, 땡겼다, 씨.
오.
땡겼어 이거.
응.
살아.
살았어.
아, 나이. 아이고.
아.
핀을 어려운 데 꽂아놨어.
신입이 야구 어디로 가는 거야?
오.
오.
와.
아유, 살짝 세다.
잘 쳤네 이거.
오, 들어갔다.
와.
오.
와.
나이스.
에이.
오. <laughs>
아.
이게 다시 원점이다.
짤순이.
오.
아, 아니야 맞아.
어, 짧다. 아닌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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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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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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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쪽으로 날라가.
자기. 그쪽으로 쳤어.
샷.
야야야야야.
굿샷.
아이고.
뱀샷.
아.
다 먹니?
저 지금 배불러요.
너 뭐 먹어?
나이스.
이런.
우리 뭐 먹었지?
밥.
아, 초밥.
초밥.
개미.
아, 뒷땅.
오. 꽤 잘했는데?
올라갔어.
뒷땅 맞았어.
뒷땅에서 잘 쳤는데?
제대로 맞았으면 나갔어.
대박. 맞아. 오, 좋다.
아, 좋다.
아이, 뒷땅이야.
오.
와, 들어갔어.
생각 들어가라.
와, 거리가 뭐야?
음.
오.
오.
호.
오.
음.
어, 어.
살짝 뽕샷 쳐 버렸어.
설마 나가는 건가?
아니야.
안 나가나 봐. 저렇게 보여주는 거 보니까.
페어웨이 같은데.
음.
아유, 러프가, 아, 페어웨이다.
네, 세이프 세이프.
다.
아니 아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맞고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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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내려간다.
오. Nice. 아이고.
Nice.
아, 나무 맞았어. 그래, nice nice.
아니야.
어때?
계속 풀려 맞아. Good shot.
와, 이거다.
와, 들어갔어? 와.
아, 저렇게 쳤어야 되네.
아이고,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공략.
실주하다니. 그래도 그렇게 많이 났어.
아이, 이것도 뒷땅 쳤네, 이런.
<laughs>
오,
응?
오.
가라. 그래.
와.
아,
와.
잘했다. 그게 뭐야?
Get in. Stop.
아이고.
아유.
Nice.
오,
잘 쳤어. 나이스 샷.
감사합니다.
잘 쳤네.
Good shot.
샤. 아, 잘 맞았다.
Nice draw. 어.
이제 절기 시작했다.
어.
참.
Good shot.
오, nice.
에헤이.
가. 가.
잘 맞았어.
아.
차가 갔는데?
집에다 차
오, 크다.
왜?
몰라?
백스핀.
혹시 뭐 차 대차 가져가서.
어이. 어?
들어갔다.
또 붙었어?
들어간다. 아니야?
와.
아,
아이고, 아까워.
까비 까비.
방향이
아이고, 왼쪽인데.
넣었네. 원 안에. 오,
오.
예.
아, nice.
Nice.
아.
오, nice.
나이스 샷.
뒷땅 맞았어.
오. Good shot이래.
오, 많이 갔어.
뒷땅샷. 뒷땅샷.
다 갔다, 다 갔어.
오.
오,
Good shot.
샷.
잘 맞았어요.
Nice.
아.
오, 붙었다.
Good shot.
흐른다.
또?
어. 아, 런.
굴러 굴러.
와,
뭐.
오, 잘 치네. 오, 다 갔어.
지형지물. 어.
골프채가 휘었나 봐.
뒤로.
와, 또?
들어간다.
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 Nice.
오.
Good shot.
아, 감사합니다.
나이스 샷.
계속 안 해맞아.
야, 야.
들어와라.
어. 밑동 쳤지.
들어갔어.
아, 바로 컷이네.
아니야. Good shot.
야, 야, 야.
안돼 안돼 벙커.
올라가! 런! 아이고.
바뀌었어.
아, 열렸다.
잘 쳤어.
빠졌어. 나이스 샷.
감사합니다.
앞에 가면.
오, good shot!
오, 올라갔다.
오.
런.
제대로 맞았다.
어.
튕겨 올라가.
올라가라! 올라가라!
아, 걸렸네.
와, 좀 걸려서. 너무 빠졌다.
아, 뒷땅.
아니네. 잘 쳤네.
아.
이야.
아, good shot.
좋다.
또? 또 붙어?
들어갔다. 아이고, 아까워.
와.
어, 좋은데?
크다.
더 흐르겠다.
어.
진짜 대충 쳤네. 잘 쳤.
아.
와.
거기.
들어왔다.
나이스.
와. <laughs> 안 놓쳐, 안 놓쳐.